여러분 안녕하세요. 셜록홈즈티비의 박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시 고강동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고강동은 부천 지역 내에서도 서울하고 가장 가까이 붙어있는 동네잖아요. 서울로 접근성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많이 거주하고 있으시다고 해요. 그리고 오늘 집이요, 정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압도적인 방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서울 지역에서 오늘 집만한 평수대로 만약에 집을 알아보신다고 하면 감히 제가 예상하지만 십억은 좋게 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 집은 그의 반값도 안 되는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는 신상 아파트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강동 자체는 생활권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주변으로 재래시장도 있고요. 우리 집 바로 앞에 대형 식자재 마트도 있더라고요. 초등학교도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시기 너무 괜찮을 것 같고요. 가장 큰 장점, 바로 지하철역이 들어섭니다. 대장 홍대선인 고강역이 개통 예정이다 보니까 고강역이 실제로 정말 개통이 되면 서울로 접근하기엔 더 편리해질 것 같아요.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현장 규모를 소개해드리면 총 팔 층 높이의 스물일곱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상 일 층의 주차 공간, 일렬 주차로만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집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오늘 소개해드린 집 타입 이외에도 테라스를 품고 있거나 아니면 포룸 구조도 있으니까 다양한 구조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한 사항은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그러고 나서 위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입주금 오천만 원이면 만나볼 수 있는 신상 넓은 아파트 같이 한번 만나보시죠. 네, 현관 전실로 이동했습니다. 전실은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약간 다크하면서 그레이 톤으로 맞춰져 있다 보니까 좀 모던한 느낌까지 드는 것 같아요. 자, 일괄소등 버튼 잘 자리하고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두 칸 포함해서 총 여섯 칸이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넉넉하게 공간 잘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공간이 넓어요.
네.
그렇죠? 이 옆쪽으로는 뭐 골프백 같은 거나 그런 거 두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중문은 투명 유리로 이게 화이트 프레임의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자, 제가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실을 들어와서 우측 방향으로 방 두 개가 위치해 있습니다.
네.
안방하고 분리가 완벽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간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틈새 수납장 같은 거 팬트리장 설치하셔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우, 좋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가장 끝에 있는 첫 번째 방 모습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죠.
네.
자, 선생님, 방 사이즈 어떤 것 같으세요?
어, 여기가 제일 작은 방인데 엄청 커 보여요.
널찍하게 잘 나오죠?
네.
여러분들 안방이라고 의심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가로폭이 지금 이 점 팔 미터, 세로폭은 삼 점 팔 미터가 나옵니다.
삼 점 팔이요.
네, 가장 작은 방인데도 사이즈가 이 정도 나온다는 거는 여러분들 진짜 만나보기 힘드셨을 것 같아요.
와.
또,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뭐냐면 이렇게 위쪽으로 보시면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건 좋죠.
여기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 발코니가 또 있는데 발코니 사이즈도 결코 작지 않아요.
한번 볼까요? 오, 여기 짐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사이즈가 오, 넉넉합니다. 굉장히, 네, 여기 세탁실로 쓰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넉넉하게 나와 있어요.
건조대까지 설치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워시타워 설치하고도 옆쪽으로 공간 많이 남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 이제 앞쪽으로 다시 한번 나와서 두 번째 중간방 모습 한번 보러 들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압도적이지 않나요?
와, 너무 커 보이는데요?
여러분들 아마 느끼실 수가 있는 게 지금 제 목소리가 막 울리는 거 느껴지세요?
어,
방이 그 정도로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진짜 넓은 것 같아요.
두 번째 방은 가로폭이 이 점 칠 미터가 나오고요. 세로폭이 사 점 칠 미터 나옵니다.
사 점 칠.
네, 이 정도의 길이를 <laughs> 나오는 방 보신 적 있으신가요?
와, 그니까요. 와, 대박이다.
오늘 집은 방이 다 널찍하게 나와 있으니까 방 큰 집 찾으신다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천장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여름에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메인 거실을 한번 만나보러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거실로 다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인사드렸던 바로 그 자리인데요. 진짜 널찍하게 잘 나와 있지 않나요?
와, 압도적이에요. 압도적.
이 정도 사이즈는 돼야 고객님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지금 저희가 선택을 한 겁니다. 실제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폭을 한번 재보니까 사 미터가 나옵니다.
아, 폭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아트 월 길이가 양쪽 모두 사 점 칠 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길이도 정말 잘 나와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집은 모든 창문이 동향을 바라보고 있는 포베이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스톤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도 한번 볼까요?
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빙글빙글 실링팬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네.
그리고 사이즈가 워낙에 좋다 보니까 지금 우물형 천장이 거실과 주방까지도 이어지고 있어요.
아, 너무 크다.
분위기를 확실히 좀 압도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인테리어 정말 신경을 잘 쓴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늘 집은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세대가 삼 층인데도 불구하고 앞쪽으로 막힘이 없어요.
한번 가볼까요?
음, 나무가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러네요. 앞쪽에 상가 건물 같은 게 있는데 막힘이 없습니다.
한 층만 더 올라가셔도 뻥 뚫려 있는 view를 보실 수가 있으니까 높은 층 좋아하시면 빠르게 나오셔야 돼요. 자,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봤는데요.
네.
주방은 거실하고 이렇게 대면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와, 이 폭이 진짜 크다, 주방이.
요렇게 폭이요.
네.
제가 지금 서 있는데 정말 넓어 보이죠?
진짜 넓다.
좀 고급스럽지 않나요, 정말?
그니까요.
괜찮죠? 자, 싱크대는 십일자 대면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싱크볼은 이 앞쪽으로 아이들하고 대화 나누면서 어, 이렇게 설거지 같은 거 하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렇게 단차 시공을 확실히 해줌으로써 별도의 식탁을 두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딱 좋습니다.
그냥 이 자리에 앉아서 한 육 인 가족까지도 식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위쪽으로 유에스비 단자함 충전하실 수 있는 최신식, 어, 이런 것까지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자, 좌측편 한번 볼까요? 냉장고 자리인데요. 넉넉하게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양문형 냉장고 두 개?
네.
아니면 뭐 삼 단 냉장고 넣으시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으로도 보시면 삼 구 가스 쿡탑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또 화이트 톤으로 하니까 확실히 깔끔하네요.
그죠?
그렇죠? 주방도 아, 뭐 나무랄 것 없는데요?
어, 주방도 너무 크고 진짜 좋아요. 창이 없는 게 조금 아쉽다.
주방창 없는 거 어, 정확한 지적인데 그래도 인테리어가 너무 고급스러우니까 한번 봐주자고요.
네. 그죠?
자, 옆쪽으로 우리 메인 욕실이 위치해 있는데요. 약간 호텔 느낌 나요.
어, 여기도 약간 다크하다.
그렇죠?
네.
약간 좀 그레이 톤의 타일을 사용을 하고요. 전체적으로 일체감을 줘서 확실히 좀 더 깔끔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이랑 뭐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에 이거 환풍기까지 이거 고급스러운 걸로 되어 있어요.
음, 환기 시스템이 최신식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자, 이제 반대편으로 위치한 안방 모습인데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죠.
네.
앞선 두 개 방이 워낙에 컸던지라 안방은 조금 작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좀 작아 보이는데?
약간 좀 그래 보이죠?
네.
결코 작지 않습니다. 가로폭이 삼 점 삼 미터 나오고요.
네.
세로폭은 삼 점 칠 미터가 나옵니다.
아, 삼 점 칠이요? 오, 오, 이쪽으로 공간 많이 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예요. 방 세 개가 전체적으로 다 크다는 거 한 번 더 강조해드리고요. 천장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창문은 거실과 같은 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왜 안방이냐? 이런 공간이 또 있어줘야 되는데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한번 볼까요? 이야, 드레스룸 완벽하네.
저는 이게 이렇게 정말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해놨다는 거에 정말 장, 어, 점수를 많이 드리고 싶어요.
우와, 이거 붙박이장 몇 칸이에요?
한쪽 면으로 다섯 칸의 붙박이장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옷 많으신 분들도 보관 걱정 없을 것 같고요. 또 한쪽 면으로는 이렇게 파우더 공간까지 준비를 해주셨어요.
네? 야, 완벽하다.
거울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아래쪽으로는 의자만 두고 그냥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니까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삼 단 수납장과 더불어서 시스템장까지.
어, 좋다.
이제 날씨가 제법 추워지고 있잖아요.
그쵸.
패딩이나 코트 같은 거는 자주 입으시는 거 그냥 여기다 걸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습니다.
아, 정말 센스 있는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아, 여기 스타일로 딱 놓으면 되겠네요. 이 공간.
아, 여기다가 괜찮은데요?
네. 딱이네, 딱. 스타일로 놓는 자리네.
그 자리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정말 공간은 정말 잘 되어 있네요.
네.
자, 안쪽으로 부부욕실 한번 볼 텐데요.
와, 사이즈 좋습니다.
욕조가 있어요.
어, 이거 욕조 벽면에도 타일 시공을 해놔가지고 요즘 브랜드 아파트 가면 이런 것도 다 돈이거든요.
그쵸.
예, 이런 거 깔끔하게 해주셨고 조명 거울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욕조 없는 집도 굉장히 많은데, 그쵸?
그죠?
오늘 집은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만한 요건들이 정말 많이 갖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널찍한 거실 다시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네.
자, 이렇게 부천시 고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한번 만나봤는데요. 내부 면적 삼십이 평형을 자랑하는데 제가 최근에 봤던 삼십이 평형 아파트 중에서는 정말 압도적으로 구조를 정말 잘 빼놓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실제로 나와보시면은 더 마음에 들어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테리어도 정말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신상 아파트답게 정말 트렌디함을 완벽하게 갖춰놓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집 실입주금 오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 가능하고요. 아직 정식 오픈을 하지 않았어요. 현재 가오픈 중인 현장이다 보니까 분양가를 저희가 오픈하지 못한다는 점 양해 부탁 말씀, 양해 부탁 말씀드리고요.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분양가부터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셜록홈즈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